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대선이, 조기 대선이 6월 3일로 다가오면서 국민의힘에서도 많은 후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한덕수 대망론, 한덕수 출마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본인은 아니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특히 국민의힘 안에서 한덕수 출마를 하라고, 자, 국민의힘 의원들이 모여서 설득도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8일 밤에 한덕수 대행과 통화를 처음으로 할 때 그때도 대선 출마 의향이 있는지를 물었다고 합니다. 자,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한 바에 따르면 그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은 통화 중에 한덕수 대행에게 대선에 나갈 것인지 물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한덕수 대행의 대답은 여러 여부와 상황이 있어서 고민 중에 있다. 결정한 것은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아니다라고 한다 한 게 아니라 여러 여부와 상황에 있어서 고민 중에 있다, 고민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정한 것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이 소식통은 특정 선택지를 무게를 두기보다는 대화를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짧게 문답이 오고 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한덕수 대행이 대통령직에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지명한 이후에 자, 국민의힘 안에서 본격적으로 차출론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그런데 한미 정상 간의 첫 통화에서 이게 대화가 됐다는 게 비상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자, 한국 정치권에서 불거진 지 하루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미국에서 그것도 대통령이 이 이야기를 꺼냈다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의 국내 정치 격동기를 미국 대통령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다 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출마를 할 계획이 있느냐, 자, 이렇게 물었다는 것은 은근하게 권유하는 뜻이 아닌가, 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 어떤 다른 후보에 대해서도 관심 표명을 하지 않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는 과정에서 자, 이 트럼프 측에서는 별다른 원칙적인 입장만 내놨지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외교 소식통들은 트럼프 팀에서 주요국의 큰 뉴스들은 본인께서 대부분 파악하고 있고 생각보다 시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주요국의 상황과 현안에 대해서는 자, 인지하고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한덕수 총리의 행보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저 재판관, 헌법재판관을 전격적으로 임명한 것도 예상을 뛰어넘는 데다가 국방부와 행안부 장관까지 지명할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보고 국민의힘과 그리고 이 국민의힘 주변에서는 한덕수를 대통령으로 차출해야 된다. 차출. 그러니까 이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는 경선을 거치지 않고 바로 본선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특례를 만들어서라도 지금 한덕수를 영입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덕수는 그동안 공직생활을 오래 한 데다가 그리고 지금 미국의 통상 이 관세 문제 여기가 핵심인데 한덕수 총리는 과거에 이 통상 분야에서 오랫동안 있었고 경제관료 총리 두 번, 부총리까지 그리고 주미대사까지 했고 무역협회 회장을 했던 인물입니다. 저 경력을 보면은 그 공직생활 55년 가운데 그 대부분 경제관료고, 자, 그래서 지금은 민주당 이재명이 압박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다투고 있는데 이 이재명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경력을 갖고 있다. 자, 그러니까 이 한덕수는 국제적인 신사 이미지다. 자, 이재명은 동네 양아치 이미지다. 그렇게 해서 괜찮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덕수의 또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오랫동안 관료를 했다는 점에서 정부 감각이 과연 있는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관해서도 아주 소극적으로 나왔다는 점 등등해서 여러 가지 비판론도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최근에 이 한덕수가 매우 독해졌다고 하는데, 자, 이 공기생활 55년 동안 대한민국의 민주화와 산업화, 선진화를 모두 다 지켜봤다는 겁니다. 이러한 성취가 어느 한 진영의 이 전유물이 아니다. 그러면서 세상에 어느 한 세력이 다 한 게 있느냐, 어느 한쪽에 저 민주화 그리고 산업화를 다 한 게 있냐, 자, 이렇게 본인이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공기생활 끝을 두 달 앞두고 극단의 정치를 바라보는 한대의 신년이 느껴지는 대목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대행이 이 헌법재판관 대통령 지명록 2명 이완규와 함상훈을 전격 지명한 데 대해서는 아주 예상 밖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 관료 출신으로 중립적 대선 관리자에 머무를 것이라는 것이 정치권의 관측이었는데, 그러나 조기 대선을 두 달 앞두고 권한대행이 차기 대통령의 인사권을 끌어다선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헌법재판관 임기는 6년인데 설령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도 대통령 목 2명의 재판관은 못 건드린다는 뜻으로 지금 한덕수 대행이 임명을 딱 지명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정부 인사들과 총리실 참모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때 한대행이 주어진 두 달의 시간을 독해진 한덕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 탄핵으로 민주당의 독주를 막을 방패대가 사라졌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앞에서 최일선을 맡고 있었는데 그 방패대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와 국익에 미칠 결정은 자신이 정리하고 공직생활을 마무리하겠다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한덕수 총리도 지난 윤석열 정부 3년 동안 민주당과 많은 충돌을 벌여왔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논란과 29번의 공직자 졸탄핵, 그리고 입법 독재에 대해서 국회 대정부 질문 때마다 연달아 나와서 민주당 의원들과 충돌하고 싸우고 다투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한대행은 대정부 질문 때마다 경제가 꼬꾸라질 하느냐, 저희가 정권을 인수할 당시에는 나라가 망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국회의원들 보고 공부 좀 해라, 제발 돌아서서 국회법을 좀 봐라 하면서 야당 의원들과 직접적으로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덕수 대행은 이 마은혁 후보에 대한 마은혁 인민노련 출신인 마은혁에 대한 편향성에 대한 우려들을 많이 표했다고 합니다. 자, 사법부까지 이 균형추가 무너져서 안 된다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서도 이 윤석열 대통령이 침몰한 이후로 비판을 받고 있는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 후보로 지명한 이유에 대해서는 자, 이렇게 말합니다. 한 대행은 3년 동안 이완규 처장을 지켜봤고 합리적인 법조인이다. 그리고 이완규 처장은 지난 수십 년 공직생활 동안 철저한 자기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충분히 자격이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 대행은 앞으로 남은 2달 동안 권한대행의 권한을 적극적으로 행사할 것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방부와 행안부 장관을 지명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덕수 대행은 자칫 과도기 때문에 과도기에서 정책적 판단과 행동이 늦어져서 그래서 북에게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장관들에게 정권 행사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한덕수 대행의 총리 대선 출마 가능성에 대해서는 본인은 측근들에게 대선 대자 기업도 그러지 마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윤상현 의원도 한덕수 총리를 설득하기 위해서 방문하고 와서는 부역이 유책 빼지 말아라, 관심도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쪽에서는 상당수 의원들이 지금 한덕수 추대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안에 있는 사람들, 끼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외부에서 들어오겠다는 겁니다. 자, 이게 좀 애매한 게 이 한덕수 대행은 이 좌파, 우파 정부 어디 할것 없이 김대중부터 노무현까지 쭉 이렇게 거쳤던 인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무색무취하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체제전쟁 말하자면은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들이 완전히 지금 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이 한덕수 대행이 앞 전면에 나서서 제대로 싸움을 하겠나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저 관여를 오래 했기 때문에 정부 감각이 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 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 논란이 있는 가운데 지금 부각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자, 국민의힘 지도부에서도 은근슬쩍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권성동도 그런 생각이 있는 듯 비추고 있는. 자, 그래서 지금 김문수 노동부 장관을 필두로 해서 자, 지금 각을 세우고 있는 사람들 부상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뭔가 또 다른 카드를 갖고 견제를 하려고 한 것 아닐까, 뭐 이런 생각까지. 자, 이 내각제 세력들이 이 온갖 이 작업을 해가지고 결국은 내각제로 끌고 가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 아닐까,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자, 그래서 지금은 확실하게 이 이재명과 그리고 반국가세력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나서야 되는 이런 때에 지금 아주 싸움에 말하자면은 그 각도나 표적을 아주 흐리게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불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보는 시각들. 자, 여러 가지 지금 복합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한 50일 남은 상황에서 어디가 어떻게 정리가 될지 처음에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한덕수 카드가 실제로 유효한지, 자, 그것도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트럼프가 그걸 물어봤다는 거, 그걸 지금 언론에서 쓰고 있다는 거, 중앙일보 기사입니다. 중앙일보에서 이런 걸 흘려서 쓰고 있다는 것도, 카드를 정면에 내세워서, 말하자면 한덕수가 등판하려고 하는 것 아닐까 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좀 더 세심한 관찰, 그리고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